행복을 위해 피해야 할 일곱 가지 습관. 오래된 습관 일. 주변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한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만든 완벽한 공예 작품을 소셜미디어에 올려 손재주를 과시한다. 어떤 부모들은 남다른 자식 교육으로 주변의 부러움을 산다. 이런 사람들을 보고 자신이 부족한 면에 집착하는 것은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다. 뉴욕대 르네 엑셀버트 교수는 다른 사람들 대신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는 법을 배우면 스트레스와 걱정을 줄이고 행복과 자존감을 증가시키며 보다 진실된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한다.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스스로의 장점과 성과를 축하할 것. 또한 외부의 인정 없이도 자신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일을 찾아본다. 오래된 습관이 모든 일에 책임을 떠맡는다. 직장의 프로젝트든 가족 모임을 계획하든 완벽한 최종 결과를 얻기 위해 스스로 대부분의 일을 도맡는 함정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다. 자신이 모든 결과에 책임이 있는 것처럼 삶을 살아갈 필요는 없다. 다른 사람들과 일을 분담하고 대신 일을 처리하도록 내버려두는 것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이고 어쩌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 오래된 습관 삼. 누가 자신을 실망시켰는지만 생각한다. 자신이 아플 때 찾아오지 않았거나 주최한 모임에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에 대해 괘씸한 기분을 잊기란 어렵다. 엑셀버트 교수에 의하면 이러한 부당함을 곱씹는 것은 유리컵이 반쯤 빈 것과 반이나 찬 것의 관점 차이를 만든다. 오지 않은 사람을 기억하기보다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시하는 것이 행복을 증가시키고 사회적 관계와 자존감을 향상시키며 우리의 수명을 늘린다. 매일 고마운 것에 대해 감사일지를 시작하는 것도 좋다. 오래된 습관 사. 휴대전화를 지속적으로 확인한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있을 때는 물론이고 소파에서 혼자 테이크아웃 음식을 먹더라도 스마트폰을 보지 않는다. 의도적으로 휴식을 가져야 한다. 임상심리학자 로리 와틀리는 온라인 시간을 과도하게 보낸 뒤에는 우리는 집중할 수 없다면서 이러한 관행은 주의력을 단축시킨다고 말한다. 게다가 과도한 소셜미디어 사용은 우울증과 불안으로 연결될 수 있다. 현재에 머무르는 마음챙김 훈련은 감정적 행복을 증진하는 방법 중 하나다. 오래된 습관 오. 행복을 위해 물건을 산다. 우리는 에너지의 많은 부분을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는 데 소비한다. 하지만 인간은 일단 목표를 달성하면 이에 빠르게 적응하도록 진화했기 때문에 외적인 사물에 의해 촉발된 행복감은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다. 친구들과 모험을 떠나는 등 비물질적인 것에서 기쁨과 경험을 얻도록 노력한다.
오래된 습관 육. 과도하게 생각한다. 정신과 의사 미미 윈스버그는 수천 년 전만 해도 머릿속에 있는 것을 되새기는 관습이 위험한 실수의 반복을 막았다면서 요즘은 일상적인 것에 대해 과도하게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말했다. 생각의 소용돌이를 막기 위해 자신이 실제로 제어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한다. 오래된 습관 칠. 불평을 늘어놓는다. 동료가 의도적으로 나를 초대하지 않았거나 이웃이 자신의 흉을 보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더라도 이러한 불평불만을 되새기는 것은 자신만 상처 입는 일이다. 엑셀버트 교수는 분노에 사로잡히고 화난 감정을 억누르는 것은 혈압을 높이고 관상동맥 심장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면서 용서는 더 건강한 관계와 정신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다고 말한다. 묵은 감정을 내려놓고 신경 쓰지 않도록 노력한다. 상대를 용서할 수 없을지라도 그것이 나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문제라고 생각하면 새로운 시작을 약속할 수 있다.